부천 원종동 신축빌라 이억 초반대 대형 테라스로 여유로운 라이프를 누리세요. 바로 옆에는 대형 공원이 있어 산책과 힐링을 즐기실 수 있으며 대형마트도 인근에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합니다. 신혼부부와 일 인 가구에게 딱 맞는 최적화된 공간, 계약자 전원에게 이백만 원 백화점 상품권을 증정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분이 계약하시거나 당일 계약하시면 특별한 추가 혜택을 드립니다. 구독 후 당일 계약까지 하시면 혜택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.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사람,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. 서해선 원종역에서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있어 서울 출퇴근이 용이할 뿐 아니라 도보 사 분 거리에는 원종종합시장이 있어 장보기가 편리하며 홈플러스 부천 여월점도 인접합니다. 바로 옆에 위치한 은데미공원은 자연을 가까이에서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힐링 공간입니다. 방 한 개, 욕실 한 개, 거실, 주방, 테라스 두 개의 다용도실 구조입니다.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대출만으로 이천만 원의 입주가 가능하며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합니다. 생애 최초의 경우 취득세도 감면되니 부담없이 입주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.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.